안녕하세요, 이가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흔히 이용하는 차는 생각보다 더 기온에 민감해서요, 겨울철 관리가 특히 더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곳 오산에 있는 한 대학교의 자동차학과에 방문을 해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겨울철 차량 관리 방법 알아보러 가볼까요? 가시죠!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저 교수님께서 겨울철 차량 관리 방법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왔어요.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맞나요?
혹시 가은 씨 겨울철 차량 관리 방법에 대해서 혹시 아는 거 있으신가요? 해보신 거 있으신가요?
아, 제가 얼마 전에 겨울철에는 윈터 타이어를 껴야 된다, 요 정도까지 배우고 왔습니다.
네. 아, 그러셨구나. 음. 그러시면 전체 겨울철 차량 관리 방법의 팔십 퍼센트는 배우고 오신 거예요.
팔십 퍼센트요?
네.
그러면은 나머지 이십 퍼센트는 뭘로 채우면 될까요?
그거는 지금부터 제가 겨울철 차량 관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가시죠. 엔진을 이렇게 바라보시면 게이지가 하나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싹 빼세요. 이걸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휴지나 이런 헝겊을 통해서 이렇게 싹 닦아주셔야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걸 갖다 꽂으셔야 돼요.
음,
이렇게 꽂은 상태에서 다시 빼요. 어디 있는 것 같아요, 느낌에? 자, F?
F?
거기에요.
맞았나요? 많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오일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어,
그럼 엔진 오일이 어디에 들어가는 것이 좋으냐? 여기 F라고 써 있고 L이라고 써 있죠?
네?
그 다음에 점이 있죠?
음.
요 가운데 반 정도, 반 정도 위치에 있는 것이 정상적으로 주입되어 있는 엔진의 오일의 양입니다.
오.
엔진이 가동된 상태에서 캡을 열면 큰일 나요. 이게 뜨거워. 그 잘못하면 화상을 입을 수가 있어요.
오. 아, 냉각수가 뜨거워요?
뜨겁죠, 당연히. 보통 구십 도 이상 돼요.
오.
그래서 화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연다든지 큰일 납니다.
<gasps> 네. 음.
여기에 보시면 보조 탱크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 옆면을 보시면 여기 지금 색상이 틀리죠?
네. 어, 그리고 또 써있네요, 뭐 글씨.
여기 F, F라고 써 있죠?
네. 지금 냉각수랑 이 부동액이 같은 건지 뭔지 헷갈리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아니죠. 헷갈리죠. 냉각수라고 하는 것은 그냥 냉각을 시키기 위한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부동액은 엔진이 얼지 못하도록 하는 그런 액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그걸 여기 한꺼번에 넣어도 돼요?
그럼요.
그래서 원래는 우리가 이제 통에 있는 것들은 원액이고 그 원액에다가 오 대 오 정도로 물하고 희석을 해서 넣어야 돼요.
오. 네. 음.
그러면 언제까지 쓸 수 있느냐?
음.
영하 삼십오 도까지 쓸 수 있어요.
<gasps> 그러면은 제가 궁금한 게 이 냉각수라든지 부동액이 또 교체 시기가 있나요?
그럼요. 네. 음. 음. 물론 있죠.
음.
그래서 이제 한 삼 년 정도 주행을 하셨다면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음.
그러면 이제 엔진 그 기계에 있는 데에서 불순물이 생기거나 이러면 부동액의 농도들이 달라짐으로써 어는 점이 약간 올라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한 번씩 삼 년 정도 지났다 싶으시면 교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음.
그래서 배터리를 보면 요거 무슨 색이죠?
네. 요거는 지금 무슨 색일까요? 제가 볼 때는 아, 초록색, 초록색.
어? 여기 안쪽에 아주 정상이다, 이런 얘기예요.
어. 그러면은 비정상일 때는 무슨 색이 나와요?
자, 검정색이 보이고 하얀색이 보여요.
음. 오.
검정색은 충전을 해야 되고 하얀색은 배터리를 교환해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 이제 나와요, 색이.
네. 오. 그러면은
인디케이터라고 하는데 인디케이터가 없는 차가 있어요.
음. 그럼 어떻게 알아봐요?
그러니까 참 곤란하죠, 운전자들은.
네.
그래서 이제 크락션을 한번 눌러보다든지 아니면 시동을 걸을 때 옛날에 돌아가는 소리하고 다르다든지.
음.
옛날에는 예를 들어 끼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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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돌아가는데 겨울철에 끼링 끼링 이러면 이제 배터리가 없는 거예요.
음.
시동을 끄고 집에 가서 주무실 때 배터리가 방전되는 부부, 부품이 좀 있어요, 요즘 들어서.
네. 블랙박스!
아, 네, 정답입니다.
어.
블랙박스는 계속 감시를 하고 있잖아요.
네.
자고 있을 때도. 자고 있는데 감시를 해야 되니까 뭐예요? 블랙박스 안에도 전기가 들어가야 작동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 여기 있는 배터리가 소모가 되는 거예요.
<gasps> 네.
겨울철에는 배터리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데로 새나가는 전기를 잡아야 돼요.
네. 사실은 겨울하면은 윈터 타이어가 제일 좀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아침에 일어나 보면 아시겠지만 눈길이 싹 치워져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옛날하고는 다르게 윈터 타이어를 장착하는 시간이 사실 굉장히 좀 적기는 해요.
음.
그럴지라도 혹시라도 눈이 내려서 그런 비포장도로나 눈이, 눈길을 갈 때는 윈터 타이어를 장착하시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중요한 게 또 있어요.
뭐가 중요하죠?
타이어 공기압, 겨울철에 좀 많이 넣어야 된다는 소리 들어보셨어요?
네, 아 이게 제가 듣기로는 좀 온도 변화가 심해서 뭐 공기압 체크를 잘 해줘야 된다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겨울철에 춥잖아요.
네.
그럼 이 안에 공기 온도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 체적률이 좀 줄어들어요.
음. 네.
그래서 겨울철엔 공기를 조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넣어줘야 돼요.
음.
겨울철 차량 관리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학생들과 함께 퀴즈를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gasps> 함께 가보시죠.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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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저랑 함께 이렇게 또 교수님이 내주시는 퀴즈를 풀려고 오셨잖아요. 근데 두 분은 자동차학과신가요?
네. 어, 아니요. 저희는 이제 사회복지과인데 사회복지 상담과에 지금 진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 관련된 퀴즈예요.
아, 네.
그래서 오엑스 맞으면 O, 틀리면 X 이렇게 해서 우리 한번 문제를 맞춰봅시다.
네.
첫 번째 문제. 겨울철에는 엔진오일을 더 자주 교환해야 한다. O일까요? X일까요? 하나, 둘, 셋 하면 들어주시면 돼요.
아,
하나, 둘, 셋! 자, <laughs> 일 초 주겠습니다. 바꿀 수 있는 기회. 이 초, 이 초. 하나, 둘! 아, 예. 바로 X입니다. <laughs> 겨울철에 더 자주라는 말에 힌트가 사실은 있어요. 자주 갈 필요는 없다. 오래된 차일수록 교환 주기를 좀 촘촘하게, 좀 적게 이렇게 교환을 해주는 것이 좀 바람직하다. 냉각수가 부족할 때 물을 부어도 될까요? 이런 문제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자, 지금 X, X 제가 O 했습니다. 정답 발표해 주시죠.
정답은 요겁니다.
네.
부동액은 에틸렌글리콜이라고 하는 그 이 얼지 말라고 하는 용제를 집어넣는데 좀 부족한 경우는 물을 조금 부셔도 보충을 해줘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전체를 교환할 때는 부동액으로 교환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물하고 부동액을 반반 섞어서 어, 사용을 해야 되고, 부족할 때는 물을 조금 정도는 부어줄 수 있다.
어, 오늘 참여해 주시고 오엑스 풀어봤어요. 한 분씩 소감 좀 부탁드릴게요.
꿀팁? 이런 많은 정보를 알게 돼가지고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직접 검색하지 않는 한 알 수 없는 꿀팁이었는데 이렇게 어, 기회가 돼서 와가지고 오엑스 퀴즈도 맞춰보고 재밌게 꿀팁을 알아가는 것 같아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도 오늘 저희가 알려드린 엔진오일, 타이어 그리고 배터리 냉각수 이 여러 꿀팁들 꼭 기억하셔서 안전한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겨울철.
차량 관리
철저한 준비로
안전하고 행복한 겨울 보내세요.
보내세요!
보내세요.